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일 화요일 동아일보 일면 기사입니다. 화이자 코로나 백신 구십 퍼센트 효과, 이달 긴급 승인 신청. 미국 제약사 화이자는 독일 제약사 바이오엔테크와 공동 개발 중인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백신이 구십 퍼센트 이상의 효과를 보였다고 구일 밝혔다. 화이자는 이달 말 미 식품의약국에 긴급 사용 승인을 신청하기로 했다. 화이자와 바이오엔테크는 올 칠월 미국 등 총 여섯 개국에서 임상 삼 상 실험을 시작해 사만 사천여 명을 대상으로 백신을 이 회 접종했다. 이 중 절반인 이만 이천여 명은 진짜가 아닌 가짜 백신을 접종받았다. 중간 분석 결과 대상자 중 코로나십구에 감염된 아흔네 명을 우선 확인해보니 구십 퍼센트 이상이 위약을 접종받은 사람이었다. 진짜 백신 접종자의 감염은 십 퍼센트 미만이라는 뜻이다. 구십 퍼센트 이상의 예방 효과는 전 세계에서 널리 쓰이는 아동 대상 홍역 백신과 비슷한 수준이라고 미 뉴욕타임스는 전했다. 양사는 올해 말까지 천오백만에서 이천만 명분의 백신 제조가 가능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조 바이든 미 대통령 당선인은 성명을 통해 이 획기적 발전을 돕고 우리에게 희망의 근거를 준 훌륭한 여성과 남성에게 축하를 보낸다고 밝혔다. 하지만 임상 참가자에 대한 추가 분석이 진행되면 예방 효과는 구십 퍼센트 아래로 떨어질 수 있다. 더 중요한 건 안전성이다. 전문가들은 임상에서 큰 문제가 없어도 대규모 접종 과정에선 심각한 부작용이 나올 수 있어 최종 결과를 지켜봐야 한다는 의견이다. 화이자와 바이오엔테크 백신의 중간 분석 결과가 발표된 뒤 영국, 프랑스, 독일 등 유럽 주요 증시는 장중 오에서 팔 퍼센트 급등했다. 미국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도 오 퍼센트대 상승세로 출발했다.